음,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아, 했는데 그래 울트라를 하고 싶어. 아니 이걸 툭 뭐 아니 울트라 에프브이라 한다는 게 나, 나 아니 이게 툭 그 뭐 떨어졌거든.
이거 울트라라, 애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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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가지고 사용할 쓸라 했는데 갑자기 이거 화면이 번들번들거려요.
그걸 니 좀, 그, 그랬잖아.
그럼 퐁 나가잖아요. 그래서 하나 삽니다.
잘 샀다, 잘 샀다. 어. 박수, 음.
깜짝 놀.
근데 그거 일반 사람들은 그- 그거만 해도 충분하게 좋다.
아니 그렇게 어, 뭔가 좀 다르겠지 좋은가.
그래. 다, 이거도, 이거도, 내 그, 저, 저, 아버지 이거는 십분의 일도 사용, 그, 그 기능을 사용 못 하잖아. 그죠? 음, 그러니까는. 하여튼 오늘 뭐, 박수가 <clears throat> 잔디 깎고, 그 나무 좀 자르고, 우리 또 딸내미 또 오늘 또 풀 메고 또 한다고 욕받았고, 많이 먹고 이런지 마 힘내자.